여러분 안녕하세요. 글라스장입니다. 지금 저희 베타들은 플레어링 중입니다. 제가 퇴근하고 집에 와서 항상 플레어링을 시켜주는데요. 오늘은 애들이 컨디션이 좋은지 플레어링을 잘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저희 불방구가 원래는 잘 안 했었는데 어항을 바꾸고 나서 그런지 애가 완전 좋아졌어요. 이쪽 친구는 좀 지쳐있는 것 같은데 좀 쉬어야겠습니다. 그럼 저희 물고기들을 감상해 보실까요? 그리고 고추장은 진짜 플레어링을 너무 잘해서 엄청 건강한 개체인 것 같아요, 이 친구는. 그리고 다른 애들도 아래쪽에 보시면은 다른 애들도 플레어링 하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 친구들도 참 잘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컨디션이 안 좋은 애들도 좀 있어서 좀 걱정입니다. 얼른 날씨가 좀 덜 더워져야지 얘네들이 적정 온도에서 살 수 있거든요. 보통 24도에서 28도 사이에 애들이 잘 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나머지 플레어링 영상도 보시죠. 그럼 잘 보셨나요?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